실패 없는 투자, 가장 중요한 게 토지이용계획을 제대로 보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토지이용계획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이면 됩니다. 스마트한 토지 투자, 스마트 오 분 토지. 세코! 세종코끼리 부동산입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이 토지이음으로 사이트가 변경됐습니다. 토지이음으로 검색하셔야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볼 수가 있습니다. 토지이용계획원은 토지 투자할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토지라는 거는 결국에는 개인의 것이 아니고 국가가 관리를 합니다. 국가가 관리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법령으로 토지를 규제를 하거든요. 내 거지만 내 마음대로 쓸 수가 없다라는 전제를 항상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땅이 아무리 입지가 좋다 하더라도 법적인 규제가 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내용이 나와 있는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꼭 살펴봐야 되거든요. 오늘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토지이음 보는 방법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이음으로 바뀌어졌는데요. 아무 필지나 한번 보겠습니다. 봉산리 구십 다시 이 번지네요. 항상 어떤 투자를 권유받을 때는 주소를 물어보세요. 주소 어딘지. 아, 그럼 주소가 나오면 봉산리 구십 다시 이십이잖아요. 그 토지이용계획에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 가지 정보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로 보면 주소가 나오고 지목이 나오죠. 그리고 면적이 나옵니다. 개별공시가가 나오죠. 국계법에 따른 용도지역이 나오고요. 다른 법령에 따른 네, 지역지구가 나옵니다. 지역지구는 사실 땅 하나에 굉장히 많은 지역지구가 지정될 수가 있습니다. 국계법에 의한 용도지역은 반드시 지정돼야 되고요. 그리고 다른 법령에 의해서는 지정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다 외울 수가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국계법에 대한 용도지역은 확실히 알아두고요. 나머지는 나올 때마다 법령에서 찾아보면 되는 거죠. 그 안내를 해주는 것이 바로 이곳입니다. 토지이용계획인 거죠. 용도지역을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국계법과 다른 법령에 이런 얘기가 나오면 좀 투자를 조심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농림지역. 농림지역 나오면 일반인 투자자가 쉽진 않습니다. 개발제한구역. 개발제한구역도 만만치 않고요. 보전녹지라든지 보전자가 들어가면 좀 조심해야 됩니다. 또 하나 공익용산지와 임업용산지. 네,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다섯 가지 정도가 나오면은 일단 스탑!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일단 스탑을 하시고 다른 분들에게 자문을 구하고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농림지역, 개발제한구역, 그리고 공익용산지, 임업용산지, 보전자가 들어간 거는 조금 한 번 더 투자를 고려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 확인도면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거 누르면 여기에 있는 새로운 지도가 나오죠. 이렇게 도시계획 시설, 도로가 나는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도로가 연결되는 거네요. 그죠? 다음 지도에는 없잖아요. 토지이용계획 지도를 보면은 확정된 도로, 예정된 도로 등을 또 볼 수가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니까요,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이 있네요. 누르면 프레임에 보이는 게 다 저장이 됩니다. 네, 이런 기능도 새롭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볼 것은 규제 안내서가 있는데요. 보면 시설물 분류가 있어요. 땅은 결국 건물을 짓기 위한 거잖아요. 건폐율과 용적률, 그리고 건축물의 종류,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규제 안내서에 보면 이거를 시설물 분류해 놨어요. 단독주택은 단독주택, 다중주택, 다가구주택, 공동주택, 연립주택 나와 있죠. 다대주택, 아파트, 일종 근린생활, 이종 근린생활, 문화집회시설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내가 짓고 싶은 게 어떤 건물인지 여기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흔히 요즘 풀빌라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풀빌라는 단독주택 중에 하나입니다. 단독주택을 지을 수 있나 없나, 네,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규제 안내서 보시고요. 네, 고시정보도 확인해 보시면 세종특별자치시죠. 우리는 전체를 검색하면 최근에 고시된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 본인이 관심이 있는 곳은 다운받아 가지고 자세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월 이십일일까지 업데이트가 되어 있네요. 네, 세종 미래 일반 산업단지 변경 승인 고시가 됐는데요. 조금 넓어지거나 줄어든 모양입니다. 전이면도 많은 변화를 일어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토지 이음으로 바뀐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인데요. 토지이음 사이트에 가면 토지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들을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기 때문에요. 토지이용계획 자주 들어가셔가지고 지도도 보고 고시된 내용도 보고, 여기 보면은 재밌는 게 많이 있어요. 이 밑에 보면은 건축 인허가 단계, 사업 시공 단계, 사용 등록 단계 이렇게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건축하는 경우와 안 하는 경우 이렇게 쉽게 풀이해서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걸 보면서 법적인 이해를 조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한 거는 대표 전화가 나와 있잖아요. 그 토지에 궁금한 거는 이렇게 전화로 자세하게 물어보면 됩니다. 우리가 민원인이기 때문에요. 어, 시청에서는 자세히 잘 안내해 줍니다. 네, 여기 보면 쉬운 인허가 사례가 있어요. 일반 음식점을 한번 눌러볼까요? 이렇게 만화로 재밌게 나와 있어요. 한 번씩 들어가서 읽어보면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 어떤 식으로 하는구나, 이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요. 쉬운 규제 안내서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토지 투자의 기본이 되고 아주 중요한 토지이용계획, 토지이음 사이트에 대해서 여러분 다시 안내해 드렸고요. 자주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있는 하나하나를 살펴보다 보면 토지와 좀 친숙하게 되거든요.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 토지가 친숙해지려면 바로 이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자주 보는 겁니다. 오늘 오 분 토지는 토지이용계획 확인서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